<clears throat> 여러분 교재 47페이지 독해연습 6번입니다. 원래 오늘 13일이 원래 오늘 개학인데 코로나 때문에 또 개학이 일주일 연기돼서 마음이 무겁네요. 자, 6번을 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답이, 6번은 이제 함축 의미 추론인데요. Wake the sleeping guard. Sleeping guard. Guard는 지키는 사람이잖아요. 잠자는 sleeping guard를 깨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읽어봅시다. 이 vulnerable이라는 게 상처받기 쉽다, 취약하다. 참 잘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게 보세요. 얘는 뭐 vulnerable하다, 상처를 입기 쉽다, 비난받기 쉽다, 공격받기 쉽다, 약점이 있다, 설득 유혹이 약하다. 그죠? 뭐 이런 뜻을 많이 쓰이고요. 나머지는 다 breakthrough는 돌파구인데 많이 나왔습니다. On the edge of가 뭐뭐 하려는 찰나인데 edge라는 게 뭡니까? 가장자리죠. 가장자리. 이렇게 칠판 가장자리, 태극기 가장자리. 끝에 이거를 경상도 말로 가생이라고 하는데, 자, 볼게요. 47페이지 보겠습니다. 1번 도입으로 시작합니다. 도입. 물을 좀 마시겠습니다. Many women find their inner critic speak up most loudly around their most deeply felt dreams for their lives and work because they feel particularly vulnerable about them. 자, 많은 여성들은 find, 깨닫습니다. 얘가 목적이에요? 어디 가요? Their inner crisis. 여기 어디부터인가요? 여기까지 다네. Because 앞에까지가 다 find의 목적입니다. 얘가 다 find의 목적이에요. 많은 여성들은 자기 내면의 critic, 비평가가 speak up, 목소리를 내죠. Most loudly, 가장 크게 냅니다.
Around their most deeply felt. 그들이 가장, 됐나요? 가장 깊이 felt, 간직한 꿈. 꿈은 꿈인데 뭐 그들이 가장 깊숙이 felt, 느끼는 간직한 꿈. 여기는 뭐 간직한이라 되어 있는데 가장 깊이 간직한 꿈. 꿈에 관해서 내면의 비판가가 가장 목소리를 크게 낸다. For their life and work. 어디에서? 자신의 삶과 work, 일터에서. 자신의 삶과 일터, 직장에서 가장 깊숙이 간직한 꿈. 꿈에 대해서 내면의 비평가가 목소리를 가장 크게 낸다라는 것을 압니다. 많은 여성들이. 그 얘기죠. 그것들에 관해서. 왜냐하면 그들은 느낍니다. 보세요. 그것들에 대해서. Them은 뭘 받습니까? 이 them은 뭘 받나요? Them. Them은 their most deeply felt dream for their lives and work. 그죠? 그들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것. 어디? 직장과 일터에서. 그것들에 대해서 상처를 쉽게 받기 때문입니다. Because they feel particularly vulnerable 하다. 그것들은 뭐냐면, 직장과 일터에서 가장 깊이 꿈꾸어온, 간직해온 꿈! 이것들에 의해서 상처를 잘 받죠. 그죠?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성악가 꿈이다. 그러면, 쉬는 시간에 막, 운동장에 가지고 성악기 연습하고 그러면 옆에 쌤들이나 학생들이 아이고 참 선생님 그 목소리를 어떻게 성악합니까? 포기하세요. 그러면 상처받겠죠. 그런 겁니다. 물론 이제 이해입니다만은 2번 보세요. 2번. They experience most panicky, overwhelming self-doubt when they are moving toward what they truly long to do. do의 목적이 빠졌습니다. 갭이 생겼다는 건 이렇게 똥똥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들의 experience, 그들은 경험합니다. 가장 panicky한, 당혹스럽고 overwhelming, 감당하기 어려운 자기 의심을 경험합니다. 그때는 그들이 are moving toward, 움직여갑니다. 뭘 향해서? They truly long to do. 그때 그들은 자신이 하기를 갈망하는 그런 것을 향해서 움직여가는 때입니다. 됐죠?
이제 예가 나올 겁니다. 3번 보세요. 화살표. Support. 도와주는 말입니다. 예시가 주로 나오죠. Inner critic. 그래서 내면의 비판가는 is like guard. 문지기입니다. 문지기. 지키는 사람. Guard. 문지기와 같습니다. At edge your comfort zone. 여러분이 안락지대, 안락지대라는 건 좀 symbolic하게, figuratively하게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수능에 이렇게 잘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의 안락지대의 가생이, 가장자리를 말하죠. 가장자리에 있는 guard, 문지기와 같습니다. 4번. As long as you don't venture forth out of that zone. That zone은 앞에 있는 안락지대를 말하죠. 여러분이 venture는 우리 뭐 벤처기업이라고 해요. 과감하게 앞으로 나 venture는 과감하게 뭐뭐 하다. forth out 나아가는 거죠. 밖으로. forth out이니까 don't venture forth out. 과감하게 밖으로 나아가지 않는 한, 그 지대에서 안락지대 과감하게 밖으로 나아가지 않는 한 inner critic 내면의 비판가는 leave you alone 홀로 내버려 둘 수 있습니다. Leave 명사 동사. 사실은 leave 명사 다음에 to be가 삭제되고 alone이라는 형용사가 왔습니다. 여기다 문장의 주요소가 나와 있습니다. 예! 보세요. 예! 됐나요? 찾았나요? 하지만 여러분이 안락지대의 가장자리를 다가갔을 때 다가가거나 test old belief 낡은 과거의 신념이 있죠. 낡은 belief 신념을 테스트하거나 contemplate change 변화를 곰곰이 생각하는 거 고려하거나 contemplate change 변화를 고려하거나 혹은 stretch into frank vigor 좀 더 큰 영역에서 stretch는 원래 뻗치는 거잖아요. 활동하기 위해서 stretch 뻗치려고 하면 할 때 새로운 절이 나옵니다. You wake sleeping guard. 여러분은 잠자는 문지기를 깨우게 됩니다. 이제 안 그러면 아까 내비두면 홀로 있게 되는데 여러분이 이제 탈피하려고 하면 venture forth out 하려고 하면 waking sleeping guard를 하게 된다. 그래서 얘가 뭐냐? 이걸 물었단 말이죠. 자, 얘는 뭐게 이렇게 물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까 우리 답에 hold yourself back from moving on bigger stage. 좀 더 from A to B죠. 좀 더 큰 무대로 그리고 여기서는 뭡니까? 여기는 잠자는 guard를 깨운다. 뭐예요? 문지기를, 잠자는 문지기를 깨운다. 에서 이게 you wake a sleeping guard, 이게 무슨 말이냐? 그쵸? 뭐예요 이게? 문지기를 깨운다. 결국 you hold you back from moving on bigger stage. 그래서 좀 더 큰 무대로 hold back. hold back은 뭡니까? 붙잡는 거죠. 좀 더 큰 무대로 가도록 너를 붙잡는 것. 그죠? 그걸 깨우는 걸 말합니다. 그렇죠? 되겠습니까? 부연첨가를 보세요. 자, 그래서 inner critic recite. 그래서 내면의 비판가가 어떤 뭐를 시도하려는 데서 이런 이런 대사를 recite 읊습니다. Get you to go. Get 명사 to 동사입니다. 너로 하여금 get back into familiar zone state quo. 현 상황에 익숙한 지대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 됐나요? 이런 시도 속에서 이런 대사를 읊어요. 7번 보세요. Many women find that 많은 여자들은, 여성들은 that 이하를 알게 됩니다. The be the be입니다. The more strongly the inner critic show up. 내면의 비평가가 더 강력하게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the louder and meaner and more hysterical. 자, 이건 이제 형용사 hysterical, hysterical. 비교가 될 수 있는 거는 영어에서 부사 아니면 형용사예요. 그죠? 그래서 내면의 비판가가 더 강력한 모습을 드러낼수록 보세요. Its voice is 동사는 빠졌네요. 그 목소리가 louder 해지고 더 커지고 meaner 더 비열해지고 더 hysterical 신경질적이 되고 또 the closer they are breakthrough 그들이 돌파구에 더 가까이에 있게 되거나 아니면 the more likely they are be on edge. 뭡니까? 그들이 be on edge. 매우 중요한 스텝, 한 발짝을 막 내디리려고 하는 그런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걸 깨닫습니다. 되죠? The be the be. The be the be 주어동사, 컴마, the be the be 주어동사. 이게 연속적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더 강력하게 모습을 드러낼수록 목소리 커지고 더 비열하고 신경질이 되고 돌파구에 가까이 있거나 혹은 또 그들이 뭐 할 것 같다? 한 발짝 내디려고 하는 찰나에 있을 가능성이 더 크다. 있을 것 같다. More likely. 8번 보세요. 이런 의미에서 when you hear a major inner critic attack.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비판가로부터 공격을 받을 때 그것은 like means you are playing bigger. 더 큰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8번 부연첨가에서 내면의 비판가로부터 심하게 공격을 받으면 아마 여러분이 더 큰 활동을 하는 것일 수도 있다. 그죠? 그런 뜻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뭐 의미하는 바를 찾아라. 함축 의미니까 주제는 안 찾았습니다. 결론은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죠. 4번. 됐나요? 3번은 아닙니다. 내적인 두려움을 어떤 동기를 부활하는 힘으로 바꾼다. 아니죠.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